여러분 지금 처음 시작하는 분도 있고 이런 일을 또 한 번 했다가 이 사업을 진행하는 분도 너무 많은 분들이 다양할 것 같은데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뭐냐면 첫 걸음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너무 중요한데요. 제가 보는 관점은 직접 판매는 지금 70년 이상의 역사를 이미 가지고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30년 이상이 돼서 너무 많은 경험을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사업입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만 해도 5조 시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도 저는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날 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아는 만큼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편견으로 그 잣대로 피엠 비즈니스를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또 감사하게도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이 피엠 비즈니스를 통해서 엄청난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면만 보지 마시고 또 다른 한 면이 있다는 것. 편견 속에 결국 우리는 뭐예요? 기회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 PM을 시작했을 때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조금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에 갖고 있던 지식이나 경험을 조금 내려놓으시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첫 단추를 어떻게 시작하냐? 바로 여기 5주 프로그램이 저희가 완벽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제가 조이그룹 안내할 때 최근에도 한 지방에 가서 게스트 행사 때 15분이 진행했는데 딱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이 한국에 태어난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를 아시냐. 네, 다른 나라하고 비교했어요. 80%는 축복을 가지고 시작한 곳이 대한민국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제 얘기가 아니에요. 전문가가. 또 하나는 이런 직접 판매 여러분들이 시작을 했다면 조이그룹에 여러분들이 함께 했다면 최고의 프리미엄 그룹을 만났다고. 일단 그거를 가지고 제가 스타트를 하면서 1시간, 2시간 얘기할 수 있어요. 이유에 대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어느 집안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어때요? 내 삶이 돌봄으로부터 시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비유를 하고 싶다면 제가 딱 태어났는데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신 집에서 태어났어요. 그럼 어때요? 보육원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뭔가 잣대를 봤을 때 처음에 여러분이 시작을 할 때 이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네, 그룹을 만났다는 건 첫 번째 축복이에요. 마중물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축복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가이드라인을 해주는 step by step by를 철저하게 내가 그 준비 과정에서 여러분 것으로 가져가기를 정말 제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게 뭐냐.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첫 번째 저한테 필요했던 건 뭐냐면 준비와 기회는 밸런스가 맞을 때 시너지가 난다는 기본적인 지식을 제 마음에 새겼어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이 PM이 최고의 기회라는 거를 제가 직접 판매 20년의 경험을 통해서 각을 잡았어요. 기회를.
근데 그럼 내가 해야 될 게 뭘까? 준비였습니다. 그 준비 속에 제가 첫 단추는 뭐였냐면 여러분한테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용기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든 성공자들의 공통점은 용기예요. 저는 용기 안에 저 개인적으로는 두려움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근데 기회의 문은 용기로부터 오는 거 알고 있고요. 또 하나 마지막은 기회의 문은 실행하는 자에게 옵니다. 오늘 교육 여기 지금 자리가 부족해서 리더님들은 밖에 계시고 100명 이상 있는데요. 반드시 시간 속에서 초격차 납니다. 어떻게 나냐? 실행하는 자와 계속 공부만 해서 꿈을 키워내는 사람 특징은 뭐냐면 경험을 키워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매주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최고의 그룹 안에서 최고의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하시고 한 주 동안 실행하셔야 돼요. 실행할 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어차피 비유를 어린아이로 했으니까 아기가 딱 태어났을 때 걸음 걸을 때 2000번 이상 넘어진다는 거 아세요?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넘어질 때 아이의 눈빛을 엄마가, 상위 매니저님들 잘 들으세요. 응원과 격려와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눈빛과 언어로 여러분들의 모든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일은 혼자 하는 일이 아니에요. 함께 하는 일이에요. 제가 아침에 굉장히 행복한 소식을 들었어요. 여러분한테 동기부여하려고 제가 씨앗을, 축복의 씨앗을 줍니다. 품으세요. 저는 이 직접 판매의 가장 매력은 뭐냐면 우리 PM이 한국에서만 비전이 아니라 글로벌 비전을 할 수 있어요. 원서버 하나로, 제 회원번호 하나로 전 세계의 사업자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저는 알고 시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 언어에서 항상 나오는 게 뭐냐면 수많은 사람들에게 만남의 축복의 통로자를 저를 사용해달라고 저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만난 사람들한테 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만남을 통해서 지금 저희가 소비자가 싱가포르에도 있고요, 캐나다에도 있고요, 달라스에도 있고요, 라스베가스에도 있어요. 근데 요번에 라스베가스에서 또 IMM 한 분이 탄생했는데 저는 이분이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 제가 보는 비즈니스는 두 가지예요. 기술과 자질이 반드시 필요한데 시간 속에서는 사실은 기술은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됩니다. 나중엔 결국 자질인데 태도가 너무 멋지더라고요. 저는 시간 속에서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시간에 여러분 모습이 오늘 너무 멋져서 저도 모르게 조금 다양하게 전달하고 싶은데요. 지금처럼 이 태도로 비즈니스를 배우고 여러분 실행한다면 반드시 여러분이 먼저 꿈을 이루실 거고요. 결국 내가 이룬 꿈은 누군가에게 비전이 됩니다. 우리 그런 삶을 원하지 않나요? 예.